옵셋 삼십오, 이십. 자, 정면 모양을 한번 먼저 보고요. 정면 모양에 니은자로 보이는 부분이 있어요. 자, 평면 모양 보고요. 평면은 자, 라인이 이렇게 꺾어져 있고 꺾여져 있는 부분을 이렇게 또 정면에 표현을 해줬어요. 우측면에서 봤을 때는 지금 잘려져 있는 모양들, 자, 이렇게 표현이 되어져 있고요. 평면에 가운데 뚫려 있는 부분이 있어요. 뚫려 있는 부분 옵셋 오 밀리미터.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숨은 선으로 표현해주고, 자, 또 오른쪽도, 자, 일단은 숨은 선들로 표현을 해줬어요. 자, 그런데 지금 뚫려 있는 부분이 전체가 다 뚫려 있는 게 아니에요. 아래쪽은 또 비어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우측면을 보면 오 밀리미터만큼 올라가서 여기가 비어 있는 모양이죠. 오른쪽 부분이, 오른쪽 끝나는 부분은 이렇게 비어 있어요. 자, 그러면 여기가 뚫려 있는 거죠. 이 자리가 라인, 여기도 숨은 선이 표현이 돼야 되고요. 모서리. 자, 정면에서 봤을 때도 여기가 뚫려 있고 잘려 있는 모양이니까, 자, 이렇게 숨은 선으로 표현했고요. 자, 이제 뒤쪽도 또 뚫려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옵셋 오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자, 숨은 선으로 볼게요. 여기가 이렇게 사각형으로 뚫려 있는 부분이에요. 육면체로. 자, 그 부분은 정면에서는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자, 이 선들은 전부 우측면에서는 오른쪽에서 보이는 선들, 실선들하고 다 겹치는 부분들이라 따로 표현은 안 하고요. 자, 정면에서 봤을 때 니은자로 보이는 부분을 먼저 좌측면에 배치를 해볼게요. 자, 여기 십만큼 올라가지고 우측면 배치. 자, 뚫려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건 나중에 표현을 하고 일단 이 모양 그대로 외형을 잡아 볼게요. 자, 겹쳐서 안 보이는 부분 여기 안 보일 거고요. 자, 여기는 트림으로 잘라주고 이 선도 안 보이겠죠? 제거하고요. 자, 여기에 top에서 봤을 때 기역자로 꺾어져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 부분 추가해 볼게요. 자, 오 밀리미터씩 더 나와요. 자, 위에서 그렸어요. 이 부분은 다 안 보일 거니까 지워버리고 위에서 내려올게요. 다시 십 밀리미터 가려진 부분 제거.
자, 여기도 겹쳐지는 부분이죠. 자, 이 모서리는 위에 모서리고 요거는 아래쪽에 있는 모서리고요. 자, 이것도 안 보이는 거니까 제거하고 여유 있게 지나가고 트림으로 자르고. 자, 가운데 뚫려 있는 부분들 평면에서 봤을 때 사각형으로 뚫려 있는 부분이에요. 카피, 카피해서 자, 이쪽 방향으로 오 밀리미터, 오 밀리미터, 자, 십 밀리미터 들어갔고요. 이렇게 선정리를 해줬어요. 자, 오른쪽 부분도 마찬가지로 카피. 자, 또 앞쪽에 여기 뚫려 있는 부분, 막혀 있는 부분이 있었죠. 자, 우측 면도에 있는 부분, 이 부분들을 연결을 한번 해보고요. 자, 여기는 트림으로 잘라주고, 자, 이 부분도 여유 있게 그려줄게요. 여유 있게 지나가지고 트림으로 자르고, 여기도 뚫려 있으니까 이쪽 모서리 보이겠죠? 여유 있게 그려주고 트림으로 자르고. 자, 뒷부분이 잘려져 있는 부분이 있는데, 뚫려 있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여기서는 보이진 않을 것 같아요. 이쪽 모서리가 다 막혀져 있죠. 오른쪽에만 표현을 할게요.
자, 여기도 여유 있게 그려주고 트림으로 자르고, 여기도 여유 있게 아래로 내려가 주고요. 아, 여기는 이 부분에 해당돼요. 끝까지 내려가는 게 아니고 여기 오만큼만 내려갈 거예요. 자, 여기가 오만큼 내려가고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자, 여기를 여유 있게 그려주고 트림으로 잘라주고. 자, 등각투상도에서는 숨은 선 필요 없고요. 숨은 선 지우고서 볼게요. 등각투상도는. 자, 여기가 애매한데 여기 한번 숨은 선들 한번 표현해 볼게요. 숨은 선 오른쪽, 얘가 자, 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십만큼 내려갈 거고, 자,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모서리가 보여야 되는 부분은 지금 여기가 보일 게 아니에요. 이 자리는 이렇게 돼서 아래로 자, 오만큼 내려가서 이쪽 방향으로 십만큼 가 있는 이 안쪽 모양이죠. 여기. 자, 그러면 여기 이쪽 면에 해당되는 건 이 안쪽 면이 될 거고요. 여기서 모서리가 보여야 되는 건 이 끝쪽이에요. 끝쪽에 해당되는 걸 보면 여기서 아래로 쭉 내려가서 이렇게 보여야 될 거고, 자, 여기를 이렇게 표현해 볼게요. 십 밀리미터 이렇게 되어지죠. 지금 요 안쪽에 있는 건 오 밀리미터. 자, 그래서 지금 요 부분은 여기랑 겹쳐져 있는 거니까 따로 또 그리실 필요는 없어요. 이상하게 보이지만 겹쳐져서 이쪽 안쪽으로 보여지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고, 자, 여기를 한번 또 연결해 보면 이렇게 연결이 되고요. 자, 여기가 전체가 삼십오, 삼십오에서 위로 올라가는 모양 십, 여기 안쪽이. 자, 바깥쪽에 해당되는 거는 지금 여기는 바깥쪽 모서리에 해당되는 거니까 여기서부터 볼게요. 여기서부터 삼십오, 그리고 위로 십, 여기가 또 삼십오.
자, 그래서 이 모서리가 여기가 겹쳐져 있는 거, 겹쳐져 있다는 거. 그래서 숨은 선 표시 안 하고요. 이 자리는 실선도 표시가 안 돼요.